안녕하세요. 브랜디의 민코로코입니다.
Watch out. They said I won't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릴 아이템은 늦겨울부터 봄까지 입으실 수 있는 세 가지 코디입니다.
face. And I'm hesitant hoping you'll come my direction. I get in ahead of myself. You're smiling cause you know you got my attention. Now it's up to me. You're looking at me and I can't help stare. Right there, right there. I'm coming for you.
Lovely한 매력을 up시켜주는 블라우스입니다. 목선이 예쁘게 드러나는 square neck 라인에 프릴과 리본이 포인트가 되어 여성스러운 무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소재로 겨울에는 목폴라나 이너와 함께, 봄에는 단독으로 입은 후 자켓이나 트렌치코트와 코디할 수 있는 활용도 좋은 블라우스입니다.
저희 민코로코는 이십 대 중후반의 여성분들을 타겟으로 하고 있고 basic하면서도 feminine한 무드의 아이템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You got that something I can't explain. And I'm hesitant hoping you'll come my direction. I get in ahead of myself. You're smiling cause you know you got my attention. Now it's up to me. You're looking at me and I can't help stare. Right there.
프릴 디테일이 포인트인 골지 가디건입니다. 부드러운 촉감에 적당한 두께감으로 지금부터 봄까지 입기 좋은 가디건이에요. 슬림하게 붙는 fit과 스트라이프 골지 짜임으로 여리여리한 라인이 연출되며 프릴 디테일이 더해져 여성스러운 스타일을 완성시켜줍니다.
학교나 직장에 다니면서 daily한 코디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학생분들도 구매하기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와 직장인분들이 출근할 때 입고 가기 좋은 꾸안꾸 스타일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Yeah. Won't you just stay right there? You're looking at me and I can't help stare. You're looking at me.
얼굴을 밝혀주는 화사한 색감에 leopard 패턴이 더해진 롱 원피스입니다. 과하지 않은 은은한 leopard 패턴으로 feminine한 무드를 풍기는 멋스러운 원피스예요. 허리의 스트랩을 조절하여 loose fit으로도 슬림한 fit으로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봄에 더욱 화사하고 여성스럽게 연출되는 상품으로 민코로코에서 자신있게 추천드릴게요.
기본적인 아이템들부터 포인트가 되어주는 여성스러운 아이템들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으니 저희 민코로코 많이 찾아와 주세요.